안타깝네.
1쿼터.
<clears throat>
건우 이제 알아서 셀프로 보내. <laughs>
어, 아, 봐야지. 그거 하러 왔는데. 확실히 그 멀리서 보는 거랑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어우, 탈압박이 좋아.
좋아, 좋아. Good!
어, 원빈이다. 큰일 났다. 어, 안 큰일 났네.
아, 안 뺏겨.
어, 뭐야, 이 새끼.
<laughs>
<laughs> 에이, 이러더니.
<laughs>
안 뺏겨 하자마자 뺏기니까 좀 그런데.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크로스 두 번 나왔던 것 아니야?
맞아.
어,
<laughs>
여기 그리고 지용이 무릎 나간대야.
어, 맞아.
아, 여기?
지용이 어,
아, 저기서?
조심히.
어, 개태클 하다가 어, 개태클 하다가
K7이랑 할 때?
아, 존나 잘하더라, 진짜. 얄밉게.
그러니까.
어,
근데 약간 좀, 그러니까 존나 잘하긴 하는데, 막 형규 11명이 모였다 이런 느낌이 아닌데,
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도, 아, 씨발, 진짜 조직력까지 좋으니까 빡세다.
근데 현규급의 그 퍼포먼스를 낼 필요도 없는 거야.
<clears throat>
팀이 워낙 잘 맞으니까.
그치, 그치. 걔네 진짜 팀워크로 하잖아.
어,
아이고, 패스가.
근데 형규급 11명이면 K2지 뭐.
아이고.
음.
<laughs> 그치.
한눈에 딱 이야기 되는 충격.
K5에도 선수 출신들 되게 많더라.
많지.
그 프로급으로 했던 애들이.
그만둔 애들이.
음,
아, 여기 잘하네.
음.
이 사람이 가운데서 잘해.
쟤는 운동 같은데?
일단 유니폼 안 입으면은
아이, 미친놈.
<clears throat> 우리 아직 멀었어.
이 사람 잘했던 것 같은데.
응. 천천히 해, 천천히, 자니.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줘, 뒤에 줘.
짠이 신발끈 풀렸다.
자, 애기 운다, 분유.
<laughs>
<laughs> 씨발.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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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이 미쳤다, 진짜.
아, 얘 술 먹고 술 좀 많이 먹지 말라고 그래, 올 때.
무슨 드립이야.
<laughs>
아, 잘해. 아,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1, 2차원적인 게 아니야. 9차원이야 진짜. 와.
아,
야, 씨, 술 먹어도 안 나올 드립들이 가지고 뜬금없이 나오네, 갑자기. 뒤로 줘야지. 그렇지.
너무 내려왔는데, 민규.
좆됐다, 좆됐다. 어? 왜 됐지? 아, 승영이가 사이드 같구나.
음.
아, 근데 진짜 승영이 진짜 미친놈이야.
아, 까비 좋았는데.
체력이 진짜 미쳐.
<clears throat>
그때 용병 가서 또 느꼈거든? 와, 진짜 미친놈이야.
아, 이번에?
아, 진짜.
어.
Good!
와, 간홍이가 패스를 했어.
<clears throat> 아.
건웅이가 사과를 했어.
야, 그것도.
조금
너무 붙지 마, 너무 붙지 말고.
아저씨니까.
응.
근데 여기 센터백 둘이 그때 조율 잘하더라고.
아니, 잘 돌렸어, 그때도.
응.
기본적으로 여기는 돌리면서 하니까 이쪽 팀.
어. 그래서.
가운데서 저분이 잘하고 돌리고.
그냥 우리도 천천히 돌리면서 하면 돼. 내주고, 내주고.
공미가 지금, 아. 정훈이가 공미인가? 아, 맞구나.
민수 보고,
어.
그렇지.
아, 터치 봐, 씨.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내주고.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좋아. 아,
아, 좋아, 좋아.
됐어, good, good, good.
돌려, 돌려.
아씨, 전환 이렇게 빨라.
좋아.
나이스.
이렇게 잘 된다.
뛰기 힘들게.
한 명 뛰어야지.
오.
뒤에도 있다, 뒤에! 간홍아!
친다.
아씨, 뭐야, 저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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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아, 근데 저 사이를 보긴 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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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씨, 뭐야, 저거.
<laughs> 보고 썼잖아.
아이씨.
저 사이 본 거야.
<laughs>
지나간 느낌, 장갑차 지나간 느낌.
방금 자기가 느렸는데 이긴 거 알아? <laughs>
나 간다.
아, 씨.
어.
장갑차.
와.
어, 성훈이.
여기, 성훈이.
좋아, 여유.
수미를 굳히네, 성훈이가.
<clears throat>
우리가 좀 너무 모여있나, 가운데?
근데 여기야 좀 좁아.
안 됐다. 어우.
빨라, 빨라.
근데 좁혔다가 뭘 벌렸다 해야 돼.
그러니까 좀 더 넓혀도 될 것 같은데.
맹 드립 생각하는 것 같아서 약간 불안했어, 방금.
빌드업 할 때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입맛 다시길래, 씨발. 또, 뭔 소리를 할까.
알아서 생각을 하는군요.
어. 아.
거의 몸에 약간 체화가 된 거 아니야?
이게 약간 트라우마라고 그러지, 이제.
이 정도면 소리를 질러야 되는데.
이 씨발, 저거.
<laughs>
좋아.
Good!
오, 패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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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와, 진짜 잘 맞았다, 방금.
해!
젊은 피, 20대.
어, 뭐야, 이거.
들어온다!
와, 골대 맞았어, 씨.
씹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어, 좋아. 와, 근데, 오졌다.
축구도 봐.
와라.
어?
때가 됐는데.
아유.
아유, 아유,
그 사이, 그새 감았네, 저거를 또.
<clears throat>
근데 저렇게 주고 뛰면 저런 찔러주지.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와, 그새 발이 가죽이 늘어나네. 발 편안해졌다.
우리 사람들
다 같이 움직이는데 찔러주면 존나 힘들어.
우리 서울 잘했죠.
압박 성공?
존나 힘들었다.
와, 알 먹였어.
어허.
오.
어허.
왔어!
아, 아,
아!
좋아, 좋아.
잡고대로 됐는데. 까비.
잘했다, 잘했다.
잘하는데? 내가 볼 땐 잘해, 우리 팀.
<laughs>
<laughs>
의미를 모르겠다, 나는. 와, 성이 넘어갔다. 오, 성공.
좋아, 좋아. 어이, 빵댕이.
와, 나이스 패스.
왔다, 왔다, 왔다. 왼발. 아유.
오.
오, 뭐야.
오?
왔다, 왔다.
야!
와, 야, 야. 야, 야, 야.
아, 까비. 아.
<laughs> 야, 관홍이 좋은데?
나이스!
<laughs> 공이 붙는데, 자꾸? <laughs>
야, 패스 장착한 관홍이가
따라가, 따라가.
어.
존나 무섭다.
<laughs>
이렇게 차도 저렇게 공이 오는 거야. <laughs> 오.
네, 관홍이가 트래핑 생각보다 좋아. <laughs> 잘 붙어, 공이. 탁탁.
쿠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틱 하고 툭 떨어져.
어. 그러니까 툭 붙어. 이게 튕겨나가지 않아.
<laughs>
야, 그럼 우주 계속 풀로 뛰겠네.
그러겠다.
지금 왔어?
안 왔어.
아, 오우,
와, 씨, 몸이 진짜 날렵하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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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위험했는데.
흥분했어. 다쳐, 다쳐. 저렇게 되면은.
시간은 먼저 사과해야 돼.
응.
저렇게 안 싸우지.
아니, 근데,
그리고 태클을 하면 안 돼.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
내가 다치더라고. <laughs>
그니까. 아니, 그니까, 난 태클하는 게, 외래 상대보다 우리가 다친다니까?
지금 완전 걸긴 했는데, 태클이라고.
응.
그 다음이 조금 위험했어.
응.
근데 안 해야지 하다가도 한번 이렇게 딱 중간 한 두 번 해갖고 올라오잖아?
응.
그럼 하게 돼. 내 몸이 먼저 나가 있어.
<laughs>
머리는 안 해야 된다고 아는데.
아니야, 그냥 발 뻗는 게 차라리 나. 나는 너무 위험해서. 나 여기 얼마 전에 여기서 누가 축구하다가 태클하다가 무릎 나가는 걸 봤거든.
<laughs>
죽어있는데 괜찮아.
미친놈인가 봐.
어.
근데 나도 여기서 10분인데 나갔어.
<laughs> 아, 근데 여기였냐?
아, 여기였어.
아, 여기가 존나 무서운 거기야.
거기 상대가 좀 이상한 데였잖아. 세게 하는 데였잖아.
아니,
관홍이
어.
상대는 기억 안 나고.
관홍이 내주고 간다고, 관홍이가?
근데 약간 수비가 좀 세게 했던 데이긴 한데.
어, 상대가 좀 약간 거칠게 하는 데라서.
그래, 좋아지고 있어.
이런 거 생각하면 진짜 죽어있는 데는 안 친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찐다.
이거 아슬레타 니거 이거 눈 올 때 진짜 좋아.
오.
아, 그래?
어, 안정적이야.
아이고.
뽕 느낌이 약간 그거 같아. 그 키카 신는 느낌이야. 키카 탱크.
키카가 다 얘네 참고해서 만든 거잖아.
아, 그래?
아, 진짜?
응. 그러니까 다 일본 애들 거 다 많이 베낀 거니까.
아, 이게 일본 거야?
아, 이게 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안 돌아가.
어.
그리고 이것도 안 돌아가서 좋은 거야.
오도가 약간 일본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 새끼 집에서 야동도 일본 거만 맞지?
그 실전에 활용하는 게 문제지. 보는 건 문제 아니야.
너네 씨발 지금 대꾸할 가치가 없어 진짜. 쟤 지금 김종호도 지금 저거 씨발 저거 입에 지금 드립 하나 얹으려고 지금 씨발.
아니야, 나 흡족해 하고 있었어.
<laughs>
야, 맨 우리 화요일날 술 먹을 건데.
아, 나 화요일 약속 있다, 저날.
아, 그래?
근데, 아.
다행이다.
아니, 취소되면 말할게.
<laughs> 어, 어,
아니야 말은 하지 마. 그냥 얘기해 그냥.
아니, 취소될 수도 있어.
어.
지금 황상무 회칼 테러 사건 이후로 약속이 많이 취소되고 있어요. <laughs> 진짜로.
우리 천수 형은 어떻게, 아, 이거 또 얘기, 축구 얘기니까 뭐, 천수 형은 어떻게 생각해?
아, 모르겠어.
<laughs> 어.
인천 사람들 욕도 많이 먹던데. 야,
천수 형 갑자기 광속 행보하고 있잖아.
똑같이 생긴 사람끼리. 아.
<laughs>
어디서 먹으면 돼? 우리 뭐 합정 아니면 뭐
민수!
됐다.
거의
왔다!
나이스! 안 들어갔어. 오, 들어간 줄 알았다.
와, 씨.
대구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그런 건 좋아.
아, 안 봐, 그런 거. <laughs> 봤잖아, 지난주 거. <laughs> 이게 볼 축구가 아니야, 이게, 씨.
아니 근데 이게 그냥 걔네 완전히 다 눌러서 이렇게 그냥 수비하니까 뭐 어떻게 할지를 모르더라.
어. 아, 근데 홈이잖아, 씨. 상암인데, 씨.
그지?
내 목요일날 상암동 안 가잖아. 아니, 집에 칼퇴 안 하거든. 집 앞에 붉은 악마들 존나 많아갖고.
야, 나 그날 집에 갈 때 원빈이랑 통화했거든?
어.
원빈이가 아씨 내가 그날 퇴근을 늦게 퇴근했어.
아, 지하철? 어.
6시 반에 나왔어. 그래서 이 새끼 가고 있으려나 이러고 전화를 했어. 그랬더니 아직 형 저 칼퇴하고 나왔는데 아직 성산대교도 못 건넜어요. 이러는 거야. <laughs>
아니, 거기, 그 다음에 그 성산동 주변이 완전 씨발, 진짜 빨간색이 존나 무섭다니까? 내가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팀이 FC 서울이랑 대한민국이야. 그 상암동에서. 상암동 경기할 때.
아니
진짜 존나 무서워, 진짜.
제 거기 성산대교 건너는데 1시간 걸렸대.
<laughs> 거기 진짜 난리도 아니라니까?
<laughs>
우리 집 앞부터 차가 막혀 있어.
근데 오늘 혜성이 형 온다 그러지 않았어?
아, 아파서 불참. 허벅지 계속 안 좋으시다고 하더니만.
저번 주에?
어. 아, 지지난주부터 허벅지에 한번 물이 오셔갖고.
아,
오, 수근이.
아.
잘하네.
확실히 성훈이가 그거 좋아. 그 압박 같은 게 더럽게 잘하거든.
어휴.
승령이가 사이드 가니까 공 잡고 이런 걸 많이 못하네.
비슷하네.
공을 많이 잡아야 된다서.
<clears throat>
그러고 저기 는 거야. 그냥 슬슬 몸 풀라고.
응, 그래.
<laughs>
응, 끌어올려라.
도사님, 기 좀 모으세요.
어.
근데 원래 사이드에서는 계속 자꾸 뭐 하면 안 돼. <laughs> 빨리 내줘야지.
오. 아, 재영이 형 2주 연속 못 보니까 어색하다.
아, 너무 좋다, 이런 거. 미들에서 패스 패스.
와.
아, 이거.
이제 반대로 한번 가도 돼. 반대로. 다시 내주고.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느려. 오. 어, 안 돼, 원빈이 안 돼.
어우.
<laughs> 씨발. 어이, 씨발.
어우.
<laughs>
나이스.
어우.
아, 원빈이가 외칩니다. 구해줘, 홈즈. 오씨.
와, 테이블 겁나 단단하네. 와, 둘이 잘 맞는다.
어, 갔다. <laughs>
오, 주고.
아,
못 봤어, 못 봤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거기까지, 거기까지. 잘하더라.
어,
오, 와, 공만 싹 뺐어.
아, 뭐야, 이거.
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좋아, 좋아.
어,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았다.
요즘 찬이가 한 번에 안 제껴져.
아유,
몸이 존나 단단하잖아. <laughs> 빠르고.
아, 그리고 요즘에 앞으로 먼저 안 튀어나가니까 요즘 안 제껴져.
어,
그건 힘들어서 그래. 육아 때문에.
아, 나이스 고개.
<laughs> 힘이 많이 빠진 거지, 이제. 와.
아, 나이스 킥!
오, 뭐야. 아이, 씨.
아니야, 아니야. 된다.
어, 뭐?
봐봐. <laughs> 될 뻔했어, 씨. 와, 성훈이, 씨.
아,
<laughs> 손 쓰는 거 빠져, 씨.
너무 좋은데?
<laughs> 너무 좋아. 애매한 그 손 쓰는 게 제일 짱난다고.
선수들 손을 잘 쓰나?
어.
존나 웃기잖아.
정호도 잘 써. 정호 이렇게.
저는 이거잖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나는 여자한테만 써.
<laughs>
<laughs>
침실에서만.
뭐라고?
침실에서 존나 잘 써.
<laughs> 아, 술 좀 먹고 오지 마, 미친놈들아. 술 좀 작작 먹고 와.
아, 존나 웃긴다.
좀 깨고 와, 깨고. <laughs> 아, 진짜, 씨.
아. 아, 나 손기술 좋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
아우.
아니, 술을 좀 깨고 오라.
내 그라운드가 여기가 아니어서 그렇지. 아, 내 그라운드.
아, 잘해.
술을 깨고 오라고 조금. 아, 네, 진짜.
나 이거 드립하고 싶은 거 그동안 참아서 어떻게 했어.
아, 존나 웃기네.
어떻게 참았어.
아이씨, 진짜 못 살겠다.
잘한다.
어우, 위험했다. <laughs> 놓칠 뻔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좋다.
와, 아, 좋았는데, 잘 봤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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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laughs> 약간 나
약간 소싸움 보는 것 같았어, 방금.
킥복싱 배울 때 약간 위빙한 다음에 로킥 가는 거 있거든? <laughs>
오! 방금 선거 소싸움 보는 것 같았어.
<clears throat> 아, 정훈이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이게 더 색깔이 확실히 달라, 뛰면은.
진짜 목소리 진짜 존나 크다.
근데 아까 존나 웃겼어. 성훈이 뭐라 그러냐면은, 아, 나는 축구하러 올 때 몸 안 풀어.
아,
목만 풀고 와.
드리블 존나 잘 받아줬어. 발목 테이핑 하길래. <laughs> 보감 얘기하더니만 갑자기. <laughs>
예. 이런 날씨 때 잘못하면 뒤에 올라.
어우. 어우.
아, 원빈이 오늘 폼 좋네. <laughs> 이사 후유증인가? 아니죠.
와,
<laughs> 몸 단단한 것 봐. 나이스.
아, 진짜 좋았다.
다시 정비, 정비, 다시 정비.
관홍이가 여기까지 내려왔던 것 자체가 너무 고무적이야.
<clears throat>
이렇게 내려오지 않는 사람인데.
정비.
그러니까 어차피 압박할 거 아니면은 그냥 여기 내려와 있어야 돼, 그냥 다.
그치.
5, 6쿼터만 압박해. 힘드니까.
아. 우주가 길지.
아, 나이스.
우주 길지, 길지.
<clears throat>
몇시야?
지금 18분 됐어.
지금 18분 됐어.
18분 됐어.
아유. 어? 온다. 뛰어야지. 민수. 와, 잘 봤다. 야, 됐다.
지훈이 있다, 지훈이!
Cutback.
갔네.
아, cutback하지. 잘했다, 잘했다.
<laughs> 압박해야 돼. 어. 잘 봤다. 아, 심판이 잘 봤네, 저거는.
없네.
이제 왔네. 나랑 같이 뛰어야겠네.
밑으로 뛰어야겠네.
좋아, 좋아, 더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오우, 성훈이 그냥 종용무진하네. 자꾸, 그렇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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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겹쳤다, 씨. 와, 나이스다. <laughs> 중앙이 없었는디. 나이스. 와. <laughs> 몸이 이상해. <laughs> 아이고.
저렇게 무슨 크게 다 뜨네. 신기하네.
이게 몸으로 미니까. 어.
안 빠른 것 같은데도 다 제껴지네.
어. 그리고 생각보다 빨라.
음.
느려 보이는데. 동작이 몸이 커서 그렇지.
맞아.
그리고 약간 협박할 수도 있어, 뛰면서. <laughs> 약간, 너 어디 사냐? 막 이러면서. 어, 나이스.
아, 잘 봤는데, 씨. 안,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나갔네.